함수의 극한. 자, 범위가 좀 주어져 있죠, 그죠? 그럴 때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랬죠, 그죠? 그러면 이거 먼저 그려봅시다. 첫 번째 먼저 저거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죠? 자, 이거 그래프를 그리려면은 첫 번째 어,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하고, 자, 왜냐면 이게 마이너스 이, x가 이 사이잖아요, 그죠? 이럴 때는 이거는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이를 그려야 되잖아요, 그죠? 그리고 두 번째, 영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작을 때, 됐죠? 어, 이럴 때는 이거 그냥 x, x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요. 자, 이거 좀 변형해야 되죠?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, 플러스니까 이거 마이너스 이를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해주고, 자, 요거는 x 마이너스 이 하게 되면은 플러스 이를 하게 되죠. 그런 다음에 x 마이너스 이. 그럼 이렇게 해줘야겠죠. 이런 식으로, 그죠? 이런 식으로, 요것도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고쳐주게 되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이가 되고, 자, 이거는 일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가 되죠. 자, 이, 이거는 점근선은 x는 이고 y는 마이너스 일 되고, 이거는 x는 이, 그 다음에 y는 이거는 일이 되죠. 됐죠, 그죠? 자, 그래프를 이제 그려봅시다. 이거는 그러면은 여기 y, x, 어, x는 이, y는 마이너스 일, x는 이, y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게 마이너스죠. 그러면은 영을 넣어봐야 되겠죠. 영을 넣으면은 영을 넣으면은 영 되죠. 그럼 이런 식으로 영을 영 영을 지나야 되겠네. 지납니다. 이렇게 지나고, 그럼 여기는 그릴 필요 없는 게 지금 마이너스 이하고 영 사이잖아요. 그죠? 마이너스는 여기일 거잖아요. 그죠? 마이너스 이를 넣게 되면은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하고 영 사이니까 요리 되고 요리 되고 이런 식으로 그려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어, 됐죠? 그랬죠? 그 다음에 이거 x는 이, y는 일, x는 이, y는 일, 일은 또 여기다 그려야 되겠네.
일 한 다음에 이거 플러스잖아요. 그죠? 플러스면은 뭐 이렇게 이쪽 이쪽 그려야 되는데 요것도 영을 넣으면은 영 지나가죠. 그죠? 영 넣으면은 그럼 요렇게 그려지네요. 이렇게 요리 그려지는데 범위가 영하고 이 사이죠. 그러면 여기하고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. 됐죠? 이제 이렇게 좀 진하게 이제 표시를 해드리면은 이제 뭐 요거는 됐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한꺼번에 이제 이런 그래프가 돼요. 이런 그래프가 되네. 됐습니까? 자, 그래 되고, 자, 그 다음 두 번째, 그렇죠? 어, 절대값 x, x 플러스 이죠. 이 그래프. 자, 이것도 나눠야 되죠. 일 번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x가 영보다 적을 때, 그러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x 되죠. 마이너스 x 되고 x 플러스 이 되고, 자, 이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이 되니까 이거는 플러스 이를 해야 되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. 점근선은 이거는 x는 마이너스 이고 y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. 두 번째, 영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적을 때, 그러면 여기는 x, x 플러스 이가 되죠. 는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고 x 플러스 이는 일 마이너스하고 이 x 플러스 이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고 y는 일이 됩니다. 자, 저 그래프도 또 그려봐야 되겠죠. 돼 있고, 자, 뭡니까? x는 마이너스 이, y는 마이너스 일, x는 마이너스 이, y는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양수죠. 어, 그러면은 영 넣었을 때 영 되죠. 이렇게 또 이것도 지나가네. 지나가는데 마이너스 이하고 영 사이잖아요. 그럼 이쪽 거는 그릴 필요 없죠. 그죠? 마이너스 이하고 영 사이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 거, 그 다음 거는 x는 마이너스 이, y는 일. x는 마이너스 이 똑같고, 이제 y가 이제 일. 이렇게 되죠. 일. 그 다음에 음수죠. 그죠? 음수니까 뭐 이쪽 이쪽 그린데, 이거 영을 넣으면 또 영이잖아요. 이쪽 거만 그리면 되죠. 요리 될 건데, 영하고 이 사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영하고 이 사이니까 이는 여기죠. 이, 이가 여기 있으면은 이를 넣으면은 이분의 일, 이분의 일. 요 이분의 일 되죠.
요거만 그리면 되잖아요. 그죠? 요거만. 그래서 이 그래프도 깔끔하게 다시 한번 더 그려주면 파란색으로 이런 식으로 되죠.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렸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물어본 게 이제 어, limit x가 영으로 갈 때를 물어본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양쪽 다 여기다가, 그죠? limit를 붙이죠. 영으로 갈 때. 그리고 여기도 limit x가 영으로 갈 때, 자, 요, 여기 앞에도 limit x 영으로 갈 때죠. 됐습니까? 그러면은 양쪽 좌극한 우극한 다 따져야 되죠. 좌극한 우극한. 그럼 이, 이 경우에, 이 경우 봅시다. 이거, 이 경우 limit x가 영 좌극한. 자, 저거를 갖다가 뭐 그냥 요거, 어, 요겁니다. 그냥 그대로 적을게요. 자, 좌극한 뭡니까? 영이죠. 어, 영 되고. 자, 우극한. 우극한. 우극한도 영 되네. 영 되죠. 자, 밑에 요거 limit x 영 좌극한, 영 좌극한 영 되죠. 그 다음에 limit 영 우극한 또 영 되죠. 같죠? 여기도 같고. 그래서 결론은 음, 이거 이렇게 한 거 영 되죠. 영 되고, 그 다음에 limit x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여기도 영 됐잖아요. 그죠? 영 됐죠? 그러면 값은 얼마입니까? 그 값은 어, 영이 됩니다.